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해피홈 파라다이스에 있는 주민 한 명을 어, 인테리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지금 가는, 가는, 갈 건데요. 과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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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설마 지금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그 아이다가 오진 않았겠죠? 저번에 아이다가 온 적이 있었는데 어, 아이다가 한 번 더 오면 진짜 저 지금 너무 짜증이 날 것 같은데. <laughs> 어, 일단은 기대, 기대를 해보고 일단은 자, 가봅시다. 어, 헉, 그걸 이제 알았어? 아, 그래. 내가 너가 부탁한 그거 어, 찾으려고 진짜 노력을 했다고. 고마워. 금기둥. <laughs> 그래. 그래. 음, 제발. 오, 눈이 땡그래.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얘는? 곤잘레스, 안녕. 넌 내가 어디선가 봤던 기억이? 다행히 아이다가 안 나왔어. 헉, 이건 좋은 기회인 것 같기도. 해치 안녕. 일할래. 문 열어. 문 열어. 일할래요. 안녕하세요. 아하. <clears throat> 기대하라고요. 내가 엄청 멋지게 꾸밀 자신 있으니까. 일할래요. 흠. 예. 네. 아, 일단 제 패션 한번 보셔야죠, 여러분. 바깥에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 패션은 일단은 모자에 흰색 가방을 달았고요. 원피스, 해피홈 원피스를 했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어울릴 듯한 긴 양말, 살짝 무릎까지만 오는 긴 양말 했고요. 그 다음엔 슬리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음, 좋아, 좋아. 일단 소원들 한 번씩 볼게요. 동물 굿즈가 잔뜩 있는 가게, 완전 최고지. 모자를 잔, 잔뜩 장식해두면 모자 가게 주인처럼 보일까? 유명 작가처럼 고요한 온천 여관에서 소설을 쓰, 쓰고 싶구만. 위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생활해보고 싶구만. 완성된 건물보다는 공사 현장 같은 느낌이 더 좋지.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오두막은 참 좋지. 음, 이 중에서 제가 지금 원하는 애는 역시 얘인 것 같아요. 동물 굿즈, 나도 원해.
그래, 얘기해봐. 가자. 내가 너, 너의 집을 완전 멋지게 꾸며줄게. 그래. 어떤 이미지일까? 음, 그렇구나. 그래, 알겠어. 너는 그냥 호랑이니까 사막에 가자야. 음, 여기가 어울려. 아무데나 일단 지정을 할게요. 나중에 이사시킬 수 있으니까. 넌 일 층이야. 일 층. 나 이 층까지 만들기 귀찮거든? 가자! 나한테 맡겨! 가자! 부릉부릉 부르르릉. 와. 야, 눈 아프다, 야. 음. 그래. 일단은 이 동물이 원하는, 동, 동물 주민이 원하는 어, 아이템 한번 볼게요. 일단 이 두 개. 음. 와. 야, 바깥에다가 설치해도 될 만한 옷이 없다, 야. 어떡하지? 어, 이 토끼귀. 내가 많이 쓰는 건데. 너도 뭘 좀 아는구나. 우리 좀 통할 듯. 일단은 바깥에 뭐 설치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집 안속으로 갑시다. 들어오시죠. 난생 처음으로 호랑이 손님을 받았어요. 와우. 어메야. 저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주실래요? 계속 보니까 살짝 뭔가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 잠시 후. 됐어. 웰컴, 옷가게. 응. 따란따란딴. 아, 눈, 눈알이 아파요. 일단 대충 지었어. 나중에 리폼 하고 싶을 때 내가 다시 부를게. 호랭아. 근데 니는 진짜 이름이 뭐냐? 아, 사진도 찍어야 되네, 참. 아, 너무 예쁘다. 아, 손님 너무 예쁘시네요. 어. 아, 네, 기념사진 잘 찍었습니다. 네. 엽서 사진 한 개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힘들다. 어머, 손님 감사해요. 아, 사진 좀 찍을게요. 잠시만요.
아, 손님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일 번 사진이 더 잘 나오신 것 같은데. 음. 예의상 이 번 사진 해드릴게요. 아, 귀찮아. 모든 게 귀찮아. 역시 여러분, 오늘이 졸업식이어서 너무 피곤한 나머지 이건 안 되겠어요. 내일 영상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힘들다요. 텐션이 지금 너무 낮아. 감사합니다. 아, 당근 퇴근해야죠. 감사합니다. 아, 역시 우리 사장님, 너굴 사장님보다 살짝 더 착해. 힘들다. 아, 훌라댄스 추니? 나도 출게. 훌라댄스가 어딨지? 훌라 훌라 댄스, 훌라 댄스. 아, 여기 있다. 아, 예. 왜 안 추냐? 어, 내가 뭐, 내가 끝나니까 다시 하는 거 보소? 아니, 아무튼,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